자, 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아빠와
아들.
껨부자입니다. 뭐지? 뭐 이렇게 웃고 있어요?
따다다단 딴딴딴.
네, 드디어 저희가 6,000을 달성을 해서 8비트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단은 받아봅시다. 오, 이야, 8비트.
빠바바바바. 마지막. 오, 트로피.
우와. 야, 그 6,000이 이렇게 많은 숫자는 아니야, 사실. 근데 이제 8비트를 받았다는, 응?
띵.
그 의미가 있는 거지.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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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딩딩. <laughs> 너무 좋아?
띠디딩.
어? 그렇게 좋아?
따다다단단.
야. <laughs>
와, 뒤에 해골 바가지.
자, 한번 8비트를 받았으니까 한번 기념으로 이제 플레이를 한번 해봅시다.
잠깐만요. 오!
뭐야?
헐!
어? 잠깐만요. 뭐야 이거? 잠깐만, 뭐야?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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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상자 하나 깠는데 바로 스타파워 하나 나와버렸네?
바로 이거 스타파워 맹독이 나왔네?
뭐 대박인데 이거?
이따가 이것도 써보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일단은 뭐야, 8비트 솔로 showdown 한번 해보는 겁니까?
네, 제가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게 사실 8비트 같은 경우는 솔로 showdown이 엄청 느려.
와, 1레벨인데 근데 3방이야.
봐봐.
이거 3방 컷이야.
너무 느리잖아. 근데 8비트 나왔습니다.
와, 이거 뭐야, 이거.
8비트. 야, 뭐야. <laughs> 야, 시작하자마자 죽어버리면 어떡합니까?
1레벨이라서 너무 약해.
Nope, nope, nope. Game over. 그랬네. 자, 나가봐.
게임 오버.
이러면 일단은
저희 아빠분이랑 같이 해보도록
8비트 같은 경우는 사실상 솔로 showdown보다는 이제 듀오로 하는 게 낫기 때문에
제가 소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8비트와 팸의 조합이 또 좋다는 얘기를 또 들었어요.
저희 아빠분이 근데 저희 아빠분이 팸을 얻으셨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8비트, 듀오 showdown 한번 해봅시다, 같이.
오케이.
오케이. 8비트 같은 경우는 이제 특수 공격이 그거죠.
라운드 1.
이제 이 원 안에 우리 같은 편에
네. 근데 일단은 제가 궁을 모으려면 먼저 몸빵을 해줘야 돼요.
제가요?
일단, 네.
오, 제 8, 오, 두 명이, 오, 왜 이렇게 세?
우와, 8비트.
은근히 센데, 저거? 쟤네들?
아, 저거는.
야, 8비트가 세구나. 이게 공격력이 이게. 우와, 세다, 세다.
오, 제가 먼저 모았어요.
공 모았어. 아직, 야, 그거 아무 데나 던지면 안 되지.
아, 이런 데다가 던져야 돼.
오케이.
봤어.
이렇게 해서,
오, 와.
오, 쟤도 던졌어, 저거.
와, 오늘 8비트 처음 써봐서 익숙하지가 않습니다.
8비트 왜 이렇게 많아? 8비트 왜 이렇게 많아? 8비트 왜 이렇게 많아?
8비트 왜 이렇게 많아? 나도 궁 써야 되는데. 야, 도망가, 도망가.
오케이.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오.
자,
나 죽을 뻔했어. 야, 그거 죽으면 어떡해.
나 죽을 뻔했는데 죽었어. 이선우.
오.
아, 근데 그때 김범진.
<laughs> 아, 왜 이렇게 세?
와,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어, 나 죽어.
빨리, 빨리, 빨리 죽여, 빨리 죽여, 빨리 죽여.
뚜루라, 뚜루라.
또로로, 또로로, 이거 죽여, 이거 빼버리고.
응.
야, 여기다 궁 같이 써봅시다.
여기다가요? 여기다가.
여기 안에 숨어있을 것 같은데, 여기다? 오케이. 이거. 자, 쏘세요. 오케이. 여기 우리는 무적이야.
나 이제 무적이다, 우리.
우리는 무적입니다. 무적이야.
일로와, 얘들아.
야, 여기 안에서 싸워야지.
야동아. 아, 근데 이 사거리가 아니다.
근데 벌써 저기 독구름이 이렇게 많이 가까이 왔네. 야, 우리가 궁을 여기 너무 여기다 써서 가운데다 썼어야 되는데. 아.
내가 말했잖아. 저, 여기다가 쏘자고, 여기다가.
그러니까, 아, 내가 실수했다. 야, 빨리빨리. 궁을 또 한 번 더 채웁시다, 그럼.
네.
싸가지고.
아.
아, 조심해, 조심해. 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이래, 왜 이래.
자, 나 왜 이래?
레드 와이파이, 레드 와이파이.
우와!
아, 렉이야. 4등 했어. 1등 할 때까지 한번 해봅시다.
예.
1등 할 때까지 한번 해봅시다. 다시 한번 가봅시다. 근데 8비트가 은근히 이게 이제 공격력이 좀 많이 센 것 같아요. 그죠?
네.
오. 아, 근데 지금 이게, 아, 이거 렉이, 아빠 핸드폰 이게 렉이 너무 심한데?
그래요?
네, 자, 공격을 해봅시다. 이거. 오, 프랭크, 프랭크, 프랭크.
아씨. 프랭크 종합이네? 이 사람들은.
프랭크. 자, 빨리 궁을 이제 한번 채우고,
오, 이걸 맞췄다고? 일단 채워. 공을.
궁을 한번 채우고, 지금 채워야 되는데, 맞히지도 못하고 있죠?
공 채우려고 좀 아니, 전 많이 맞췄어요.
<laughs>
오! 공 찼다, 난.
아직 쏘지 마요. 아직 쏘지 마. 가운데 진입하면은 거기서 쏩시다. 근데, 죽을 것 같은데?
우와, 6개, 6개.
근데 일단 한 팀은 죽었으니까, 오, 얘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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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우와!
온다, 온다. 근데 이렇게 우리 파워큐브가 왜 이렇게 못 먹었지?
3위 정도는 해야 돼.
파워큐브를 본,
애들은 다 많이 먹었는데.
그러니까.
와, 우리 양각 잡힌 거 같지, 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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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빨간만, 궁금해, 하민.
쟤, 오, 무서워.
오씨.
레드 와이파이. 아.
우와!
안 돼!
아.
도망가자. 도망가는 수밖에 없어. 여기 누구 숨어있지 않을까? 아, 레드 와이파이 왜 이래? 좀 가자. 아, 왜 안 가죠?
아, 진짜, 진짜 완전. 또 안 가죠. 또 안 또 안 가죠.
미치겠네. 오, 됐다, 됐다. 저기 부활했다.
아우.
오케이, 궁 찾고.
와, 근데 맹독이 어떻게 그렇게 나오냐?
<laughs> 그러니까 스타파워가 이제 바로 나와버리니까 이게 너무 좋아요. 근데 우리 스타파워 하나도 없었는데.
그거 알아요?
오야, 오, showdown이다, showdown.
아!
아, 죽으면 안 돼.
근데 궁 썼어, 모르고.
안 돼, 안 돼.
나 모르고 궁 쏴서 죽었어.
그래도 2등 했습니다.
아, 그래도 2위야.
아, 근데 이게 너무 힘들어.
아.
와, 이게 좀 됐어요. 우리 이거는 듀오는 그만해보고.
네.
자, 어때? 저거 8비트 써보니까 어때요?
엄청 좋아요.
근데 너 많이 진짜 이동 속도가 너무 많이 느리다, 그지?
네.
느리고 한번 이거 한번 보자.
맹독.
아니, 요거.
아예 폭 뭐야?
예, 8비트의 요거. 스타파워. 스타파워는
30, 50% 증가.
그러니까 공격력 부스터의 범위가 50% 증가하는 거지?
네.
아, 범위가.
네.
아니, 괜찮은 겁니다. 그러면.
이번엔 맹독을 써보겠습니다.
그래서, 맹독 한번 써볼래요?
네. 와, 이거 어떻게 나오냐, 이게.
한번 해보세요.
와, 근데 왜 방송 찍을 때 나오지?
<laughs> 야, 그래도 어떻게 브롤 상자 딱 한 개 있었는데, 그 한 개 까니까 바로 이렇게 스타파워 맹독이 나왔습니다.
와. 와.
저희의 이제 첫 번째 이제 스타파워죠.
저는, 네. 근데, 왜 전설일까요? 전설 크로가 걸렸을까요?
크로, 안 되다, 안 되다, 안 되다.
안 되죠.
근데 맹독이
맹독이, 네.
능력 뭔지 알아요? 스타파워 뭔데요?
그 독 데미지 받고 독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
네.
그게 더 올라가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데미지가 더 올라간다?
네.
독 데미지가.
안 돼!
아이고. 오, 도망가, 도망가.
헐, 이거야, 이거.
빨리 도망가. 그냥 도망가. 아이고.
뭐야, 8비트.
어때? 그래도 뭐, 됐습니다.
빵개네.
자, 오늘은, 자, 봅시다. 저희가 드디어 6천을 달성해서 8비트를 얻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뭐 사실 다른 우리 유튜버들 분들은 상자가 많아가지고 8비트 얻자마자 막 만렙 찍고 스타파워 바로 가자고 뭐 그랬는데, 사실 우리는 거의 무과금이라고 보면 되기 때문에 뭐 이 정도로 만족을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조금 더 열심히 해서
근데, 이런 걸 8비트 바로 얻고 막 그러는 거 대신, 그 뭐냐, 스타파워가 나왔어요.
그쵸.
스타파워가 나왔어.
어떻게?
스타파워가 나왔어.
크로우의 스타파워를 또 봐봐.
네.
단검의 독이 적의 공격력을 약화시켜 적의 피해량이 10% 감소합니다.
네.
아, 적의 공격력을 10% 한마디로 감소하는 거네. 야.
와, 이게 근데 스타파워가 원래 없었는데 어젠가 그저껜가 구매를 제가 찍었어요.
네.
근데 오늘 방송 찍을 때 이거 까니까 두두두둔 두두두두둔
<laughs>
하면서 갑자기 스타파워가 따다다단 따다다다단 나왔어요.
너무 좋아요?
네.
너무 좋아하는 것 같은데?
그리고 얘도 따다다단 따다다다단 얘도 나왔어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저희가 또 노력 끝에 6천을 달성을 해서 8비트까지 얻었습니다.
8비트. 네, 따다다단 따다다단.
그래서 다음에 또 뭐 재밌는 거 있으면 또 다음 혹시라도 그러니까 저희가 요 다음 영상이 뭐냐면 저거예요.
네. 네.
쿠키런 오븐 브레이크.
아, 맞아. 오븐 브레이크.
예, 그게 다음 영상인데 그게 왜 그 영상을 찍게 됐냐면 댓글에 저희 구독자분께서 그 게임을 좀 같이 하자, 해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댓글을 남겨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그 게임을 해본 건데, 혹시라도 저희가 어떤 게임을 해서 뭐 재밌을 것 같다, 아니면 이 게임 정말 재밌는데 한번 해보세요 라고 추천해 주실 만한 그런 게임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거 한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첫 번째로 쿠키랑 오븐 브레이크 해보라고 해주신, 추천해주신 그분 감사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그럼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 8비트. 좋아요.